시작했고요. 자, 지금 저 경제학자들이랑 진화생물학자들은 이런 연구를 합니다. 소위 ultimatum game이라고 해서 최후 통첩 게임이요. 가장 간단한 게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. 한 양반한테 100불을 주면서 네가 저 사람하고 나눠 가져라. 그런데 받는 사람이 거부하면 둘 다 못 받는, 둘 다 난 100불 회수해 간다 이거죠. 자, 경제학에서 하는 실험입니다. 경제학은 경제의 주체인 우리 인간을 완벽하게 합리적이라고 전제하고 하는 학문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만약에 그 사람이 완벽하게 합리적이면 일부를 줘도 받아야 됩니다. 거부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고요. 10센트를 줘도 받는 게 유리한 겁니다. 그게 합리적인 결정입니다. 그런데 여러 문화권에서 이 실험을 해봤는데 한결같이 한 30불 정도 안 주면 사람들이 안 받아요. 내가 거지 새끼냐? 아유, 안 받고 말지. 그리고 집어 던집니다. 그 둘 다 못 받는 거예요. 그러면 주는 사람도 웃기는 사람들이에요. 사실은 합리적인 사람이면 50센트만 줘야 돼요. 야, 네가 합리적이면 이거 받고 떨어져. 그런데 주는 사람도 거의 모든 문화권에서 한 30불 정도를 미리 줍니다. 어쩌면 우리 인간의 심성 속에는 남을 나보다 더 많이 주지는 못할 망정 남한테 한 3분의 1 정도는 주고 싶은 그런 심성이 진화했는지도 모르는 겁니다. 이런 연구들을 요즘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. 인간도 남과 남을 배려하고 도울 줄 안다 하는 겁니다. 돌아가신 경영학의 대가 피터 드러커 선생님이 21세기는 지식경제 사회, 지식사회가 될 거고 지식사회에서는 배움의 끝이 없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새로운 직장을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새로 배우고 배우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저는 거기다가 한마디 오늘 더 보태겠습니다. 이분이 지식 유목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유목민이 진정한 의미의 유목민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제가 거의 예언할 수 있습니다. 이 방 안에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반 정도는 이 한반도에서 안 사실 겁니다. 제 예측이 맞아떨어진다 그러면 이 한반도에서 다 살 이유가 없습니다. 직장이 있는 곳을 찾아서 전 세계를 누비고 살게 될 겁니다. 지금 생각에는 내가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한국 사람으로 이 땅에 뼈를 묻어야지 그런 생각하고 계시겠지만요. 제 생각엔 그런 일 거의 없을 겁니다. 아마 여러분은 전 세계를 누비면서 사시게 될 겁니다. 그런데 기껏 지금 한다는 일이 많은 여러분들이 이 나라에 맞춘 스펙만 쌓고 앉아 있습니다. 거의 다음에 별 볼 일 없을 거예요. 제 생각에. 그걸 가지고 우간다에 가려고 그러는데 우간다 스펙은 아니거든요. 그게. 전 세계를 상대로 스펙을 쌓으십시오. 세계는 대한민국 스펙 같은 거 쌓는 나라 별로 없어 보입니다.
그야말로 아까 제가 얘기 드린 수학 능력만 갖추면 됩니다. 수학 능력은 다른 말로 하면 기초학문입니다. 인문학과 자연과학의 기초를 갖추면 이 세상에 못할 공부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그런 거를 하버드 대학이나 옥스퍼드 대학은 참 모자란 놈들이죠. 그 왜 300 몇십 년 동안, 600 몇십 년 동안 똑같은 것만 가르칩니까? 그 사람들은 학과도 안 바꾸고, 바둑 학과도 만들고 소녀시대 학과도 만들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들은 학과도 안 바꾸고 그냥 수백 년을 똑같은 걸 가르칩니다. 왜? 아는 겁니다. 기초학문을 가르쳐 놓으면 우리 학생들이 언제든 어느 공부든 새로 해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. 우리는 대학에서 자꾸 너무 지나치게 당장 써먹을 것만, 돈 될 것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제 생각에 이건 아닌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2006년 3월 12일에 타임지에 아주 기가 막히게 재밌는 article이 하나 있었습니다. 겁 없이 타임, 뭐 이게 자기네 시사주간지 주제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나. 우리 시대를 이렇게 아주 규정을 하더라고요. The age of the greatest creativity and innovation이랍니다. 아니, 인류 역사에 창의성과 혁신이 강조 안 된 때가 언제 있었겠어요? 우리 돌 주워서 쓰다가 그거 갈아서 쓰고 이때부터 우린 창의적이었고 혁신가들이었어요. 근데 여기서 greatest라는데 이렇게 따옴표까지 쳐갖고 이렇게 대단하게 얘기합니다. 아까 발명 얘기들 하셨는데 이게 왜 가능하냐? 예전에는 이노베이션의 혁신의 주체가 몇몇 천재들이나 아니면 지도자들이었다는 겁니다. 그 사람들이 생각해내는 걸로 세상이 그냥 가는 겁니다. 하지만 이게 many, few에서 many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. 왜? 컴퓨터의 발달 때문에. 이제는 누구든 반드시 뭐 저 세계 최고의 국가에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다. 이 세상 어느 코너에 앉아 있든 웬만큼만 다듬어진 아이디어를 꺼내놓으면 컴퓨터가 그걸 구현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. 예전에는 우리의 경쟁 상대는 빤했습니다. 미국, 뭐 영국, 독일, 일본 뭐 이런 나라만 따라잡으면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. 이젠 그게 불가능합니다. 우즈베키스탄에서 뭐 볼리비아에서 언제 누가 어떤 기가 막힌 걸 들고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. 이런 걸 두고 진짜 무한 경쟁의 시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근데 그거 뒤집으면 무슨 얘기냐? 그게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만들어낸 뭔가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. 이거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? 예전에 제가 클 때는 제가 기발한 아이디어 내도 제 친구랑 저 포장마차에서 한잔하면 끝났습니다. 제가 얘기하면 제 친구가 야, 그 아이디어 기가 막히다, 한잔하자. 그리고 한잔하고 다음날 잊어버렸습니다.
그런데 이제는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제가 아까 그걸 다 듣진 못했는데 저도 한마디 발명 동아리에 한마디만 보태겠습니다. 제가 한 몇 년 전에 사이언스 타임즈라는데 아인슈타인과 피카소라는 제목의 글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상당히 댓글이 많이 붙었었는데요. 20세기를 대표하는 두 천재를 꼽아라. 그럼 많은 사람들이 그 두 사람을 꼽는 겁니다. 과학계와 예술계의 두 천재입니다. 그런데 그 두 천재는 무지무지 다른 천재입니다. 아인슈타인은 그냥 타석에 나와서 때렸다 하면 장외 홈런 때리는 사람입니다. 타율은 별로 안 좋습니다. 몇 번 등단해서 그냥 때리는 겁니다. 그런데 피카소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모르는 분이 계실까 봐 제가 얘기 드립니다. 화가 중에 가장 많은 작품을 남긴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피카소의 많은 작품은 다 쓰레기입니다. 그냥 무지무지 많이 만들다가 보니까 이게 가끔 가다가 히트를 친 겁니다. 그냥 타석에 들어서 번트도 치고 일루타도 치고 몸에 맞아서도 나가고 별짓 다 한 사람입니다. 그런데 제가 학생들을 이래 보고 있으면요, 다들 첫 타석에서부터 만루 홈런 치려고 전부 이렇게 웅크리고 있어요. 제가 왜 빨리 논문 안 쓰냐 그러면 예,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무슨 준비하는가 이러고 보고 있으면 그 논문 제일 최초의 논문으로 노벨상 받으려고 이러고 있어요. 그거 아닙니다. 제 지도 교수님, 윌슨 교수님 제일 첫 논문 달랑 한 페이지짜리 논문이었고요. 제가 아는 많은 분들 시작은 다 별 볼 일 없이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글에다가 뭐라 그랬냐면 네가 스스로 아인슈타인이냐고 물어봐라. 스스로에게. 난 아인슈타인이다 이렇게 대답할 사람은 아마 제 생각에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렇다면 넌 피카소다. 그러면 그냥 무지하게 열심히 하는 거다. 다 해서 꺼내놓고 팍 내놓다 보면 그 중에 어느 거가 어느 날 운 좋게 하나 맞아가지고 출루하는 거다. 예술가여 무엇이 두려운가 하는 책이 나와 있습니다. 작년에 나온 책인데 거기에 읽어보면 실험적으로 해봤더라고요. 수업을 했는데 한 그룹의 학생들에게는 너희들은 이번 학기에 최고의 작품을 하나만 만들어내라. 그리고 주고요. 또 이쪽 한 그룹은 너희는 매일같이 몇십 개씩, 이건 작품 가치가 있건 없건 무조건 너희는 내는 거다. 그래서 했답니다. 결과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하나 대단한 거 내라 하고 한 데서는 나온 게 거의 없고요. 여기 쓰레기 같은 거라도 다 내라. 하다못해 이름만 써서라도 내라 하는 이쪽에서 기가 막힌 것들이 다 쏟아져 나온 겁니다. 예.
아마 발명 그런 걸 겁니다. 기죽지 마세요. 그냥 뭐 조그만 거라도 그냥 내놓고요. 열심히 해보십시오. 그러다 보면 어느 날 그게 하나 맞습니다. 제가 그 아인슈타인과 피카소라는 글의 마지막 문장이 이거였습니다. 피카소 짓하고 열심히 가다 보면 어느 날 저만치 앞에서 걸어가는 아인슈타인의 등이 보이더라. 아인슈타인 따라잡지는 못할지 모릅니다. 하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도 이만큼 오다 보니까 저보다 무지하게 잘난 양반이 무지 멀리 갔는 줄 알았는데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아, 저만큼 가는 그 양반 뒤통수가 지금 좀 보입니다. 제 눈에도. 뭐 세상 그렇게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자, 제가 고산씨가 있는데 참 이런 사진을 가져와서 제가 <laughs> 그냥 너그럽게 이해하리라고 하고 가져왔습니다. 저 또 조금 살다 보니까 터득한 하나의 관찰입니다. 저 지금까지 살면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, 자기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일을 무지무지 열심히 하면서 굶어 죽은 사람 저 본 적이 없네요. 절대로 굶어 죽지 않습니다. 이 세상은 돈을 쫓아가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돈을 쫓아가면 이건희 회장님 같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돈의 흐름을 잘 파악하면 돈 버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누가 꼬드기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돈을 벌어서 뭘 할까를 고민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무지하게 그냥 열심히 하면서 그냥 먹고 사는 게 최고로 좋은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기 이런 분들이 다 그런 분이고요. 몇 년 전에 이 발레리나 강수진 씨 발이 인터넷에 공개된 적이 있죠. 저게 무슨 여성의 발이 이렇습니까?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. 근데 이거 보면서 여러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? 야, 불쌍하다. 저 여자 너무 불행하겠다. 아니잖아요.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분 중에 한 분입니다. 세계 최고의 발레리나입니다. 예, 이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저 양반 자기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일을 너무너무 열심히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. 저는 여러분이 그냥 이런 분들이 돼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